안녕하십니까 유튜브 형님들. 이번 영상은 어, 토토 사이트가 먹튀, 먹튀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썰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어, 먹튀를 하는 이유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실 건데, 이런 단순한 생각이 있어요. 일반 사람들의 생각. 왜 토토 사이트는 먹튀를 할까? 라는 생각을 했을 때 일반적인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뭐예요? 돈이 없으니까 먹튀를 하겠지. 어? 야, 돈이 없으니까 먹튀를 하겠지. 이게 기본적인 일 차원적인 생각입니다. 그거는 일반적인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고, 그거 이외에도 굉장히 많은 변수가 있어요. 그럼 과연 그 안에서 어? 무슨 변수가 있을지 제가 형님들에게 이 영상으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어, 사이트가 열려 있는데, 자, 먹튀를 하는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어, 너무 할 말이 많은데, 어, 첫 번째, 첫 번째, 방금 말했듯이 자금 부족. 자금 부족. 어, 이거는 다들 아시다시피 진짜 돈이 없어서 먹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이건 첫 번째 경우예요. 두 번째, 애초부터, 애초부터 먹튀 사이트로 만든 거야. 애초부터 여기 사이트의 목표는 목, 먹튀예요. 이런 사이트가 있어요. 이게 왜 무슨 일이냐? 그냥 사이트 열어놓고 사람 들어와서 배팅 가게 만들어. 배당 말도 안 되게 좋게 많았고 첫 충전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막 박아줘. 그 다음에 배팅 가게 만들어. 근데 따서 환전해? 그럼 잘러. 또 잘러. 잘러. 그냥 이런 식으로 계속 들어온 애들마다 돈만 받고 자르고 자르고. 이런 아예 애초부터 먹튀 사이트로 전향한 사이트. 두 번째 사이트 먹튀하는 사이트. 이건 애초부터 먹튀 사이트야. 이런 경우는 좀 드물긴 한데 은근히 많아요. 이런 사이트가 어디 있냐면 형님들이 많이 보시는 라이브 스코어 같은 그런 사이트를 보시면 거기에 굉장히 막 광고 사이트 많잖아요. 그런 데로 들어가시면 이런 경우를 많이 당해요. 그러니까 광고비 한 백만 원, 이백만 원 투자해서 광고 걸어놓고 그런 데서 들어오는 애들 피 빨아먹는 거죠. 한 달 동안. 왜냐면 서버비보다 어떻게 보면 많이 나오니까. 근데 제가 볼 때 이거는 이런 애들도 은근히 아직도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어, 세 번째 같은 경우는 무슨 일이, 제가 좀 빨리빨리 설명해 드릴게요. 형님들 지루하지 않으시게. 세 번째는 프로그래머. 어, 프로그래머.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뭐냐면 그냥 나는 먹튀할 생각이 없었어. 나는 정말 먹튀할 생각이 없었다. 근데 이 프로그램의 주인, 주인이 프로그램을 그냥 갖고 엎어버리는 거야. 뭔 말인지 알아요? 자기가 갖고 가서 회원 정보 싹 다 바꾸고 이런 경우가 있어요. 프로그래머들이 이 프로그래머들이 하, 갑자기 여기서 또 좀 새는 얘기 한번 할게. 프로그래머들이 얼마나 영리하고 싸가 진짜 사악하냐면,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나온 이 프로그래머들이 왜 죽냐. 얘네들이 얼마나 정말 영리하고 나쁜 새끼들이 많냐면, 프로그래머 잘 생각을 해봐. 이 프로그램을 내가 만들었는데 누구보다 이 프로그램을 잘 알고 이 프로그램에 대한 이해도가 높고 이 프로그램을 장난감처럼 가지고 놀 수가 있는 사람이야. 맞아, 아니에요? 형님들이 예를 들어서 A를 만들었어. 그럼 형이 A 누구보다 잘할 거 아니야. 왜? 내가 만들었으니까. 이 사람들도 똑같아. 자기가 만든 거야. 근데 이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사이트를 망하게 하는지 아세요? 자, 사이트가 예를 들어서 회원이 천 명이 있어. 어? 천 명이 있어. 그러면은 이 천 명 중에 어? 이 천 명 중에 내가 한 명만 위장을 하는 거야. 예를 들어 이름이 홍길동이야. 홍길동이야. 여기로 위장가입을 해. 그 다음에 홍길동으로 위장가입을 해서 환전을 하는 거야. 어? 내가 돈을 맞춘 것처럼 프로그램을 다 조작해놔. 보유 금액을 이백만 원을 만들어 놓고 이백만 원을 맞춘 것처럼 내가 다 조작을 해놔. 그 다음에 하루에 이백만 원, 다음날 또 되면 백만 원, 또 다다음날 되면 삼백만 원, 이런 식으로 계속 돈을 빼는 거야. 그러다 보면 한 달에 얘가 받는 돈은 오백일지 몰라도 이런 식으로 아이디를 두 개, 어? 세 개, 네 개 만들어서 벌다 보면 이 천 명 정도 있는 회원이 한, 한 달 수익이 몇 억 되는, 몇 억 될 거 아니야. 몇 억일 거 아니야. 이게 티가 안 나요. 근데 이렇게 티 안 나게 야금야금 먹어, 먹는 거야. 제 생각에는 아까 전에 제가 일부에서 말했던 그것이 알고 싶다 프로그래머가 죽은 이유, 아마 이런 짓거리를 하다 죽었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실제로 당하는 사람들이 왜, 너무 많아. 왜냐면 이 프로그램을 난 모르잖아. 근데 얘네들 귀신같이 바꿔놓고 진짜 유저처럼 바꿔놓고 돈을 계속 빼가. 여러분들이 만약에 사, 사장이야. 어? 프로그래머가 이런 짓 하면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몰라요. 그럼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잡아야 되냐? 어? 사또야, 그렇게 커지는 사이트면 같은 업계 사람끼리도 거르냐? 그게 무슨 말로 제가 뭐 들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게 근데 이게 무슨 먹튀랑 이게 갑자기 무슨 관계냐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사이트가 망해서 먹튀를 할 수가 있어. 뭔 말인지 알아? 먹튀에도 이게 포함이 돼. 이렇게 녹아 죽는 거야. 예를 들어서 도박 사이트야. 근데 이게 맨날 일억 이억씩 수익이 안 나, 형들. 한 달, 두 달 정도는 수익이 안 날 수도 있어. 아무리 사이트가 크다 그래도 진짜 맨날 정배나고 이러면 사이트도 돈을 잃는다? 그럼 그때 이지랄을 해버려. 그러면 사장도 생각이 대가리가 있는 애면 한두 달은 그냥 지나갈 수도 있는데 한 세 달째 되면 힘들어, 사장도 돈이. 왜냐면 맨날 일억 벌던 새끼가 일억 못 벌면 힘들 거 아니야. 그럼 이제 사이트를 열심히 보겠지. 직원들의 장난이 있는지 프로그래머 장난이 있는지 봐. 보다 보면 꼬리가 길면 잡혀요. 아무리 지가 프로그래머고 아무리 이 프로그램을 잘한다 그래도 이상하거든. 내가 베팅 내역을 애들 시켜서 시간별로 분별로 다 찍어놓으라고 해서 다 찍어놨어. 근데 이 새끼는 분명히 내가 찍어놨을 때 베팅 내역이 없었단 말이야. 근데 이 새끼는 보유 금액이 있어. 이상하지? 모른 척해. 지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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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 그러다가 프로그래머 잡아 죽이는 거지. 얼마나 분노하겠어. 어? 그런 경우도 있고, 하여튼 이런 경우로 야 하하하하 이 새끼 강퇴할게. 이 새끼 자꾸 좆도 모르면서 이 새끼 자꾸 훈수 존나 둬요. 여러분들 이 새끼 강퇴할까요? 에? 아, 이 새끼 자꾸 영상 찍고 있는데 자꾸 채팅창에다 훈수도. 뭘 옛날 방법이야 이 개새끼야. 이 새끼 욕 나오게 하네. 어? 아, 이 새끼 자꾸 이 새끼 자꾸 존나 이 새끼 자꾸 흐름 끊어. 방송하고 있는데. 어? 야, 그럼 네가 방송해 이 개새끼야. 아, 저 새끼 존나 열심히 설명하고 있는데 자꾸 훈수 두네. 어? 아, 나가 너 개새끼. 아까부터 존나 짜증나게 하고 있네 이 새끼. 아, 이 새끼 뭐 지금 장, 내가 그럼 야 네가 하는 말이면 내가 그럼 씹새끼야. 그럼 내가 지금 사람들한테 구라치고 있는 거냐? 어? 아, 뭐 어그로를 적당히 끌어야지. 야, 그럼 내가 지금 살 시청자 모아놓고 내가 지금 구라치냐 시청자한테? 영상 찍고 있는데, 유튜브 영상 찍고 있는데. 아, 이 새끼 진짜 아까부터 어그로 진짜 오지네. 유튜브 형님들 죄송합니다. 너무 자꾸 아 자꾸 코치질하니까 지가 감독이야 뭐야. 나가. 자를게요. 아, 지금 설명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 새끼가 자꾸, 이 새끼가 내가 전문가인데 무슨, 아니 전문가한테 지금 무슨 지가 전문가 지적지 감독이야? 어? 이 새끼 내가 지금 누구보다도 이 새끼야 지금 진지하게 썰 풀고 있는데 왜 와가지고 지적질이야 이 새끼야. 사람 스트레스 받게. 아, 진짜 짜증나게 하고 있네. 형님들 이거 형님들 궁금한 게 있어요. 이쯤에서 시청자님들한테 이제 유튜브 댓글로 많이 달리시겠지만 어, 형님들한테 이쯤에서 시청자들 이제 또 보시는 분들도 궁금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금 썰 푸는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드, 들으니까 좀 이해가 되세요? 아, 진짜 이 바닥이 존나 더러운 바닥이구나, 이 족같은 바닥이구나, 이게 좀 느껴지시죠 형님들? 진짜 실제로 제가 이렇게 좀 썰을 풀어드리니까 좀 어떠세요 형님들? 들으니까 조금씩 이해되세요? 귀에 좀 박히세요? 시청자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아, 처음 녹화 때 도박은 하지 말자 뭐 이런 건전 멘트 날리고 썰 풀자고 마지막 멘트로 날릴게. 어. 자, 잘 되세요? 자, 그러면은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네 번째. 자, 말 잘 쓰, 잘하셨어요. 내부에서 찔러서 결, 걸리는 경우도 많다던데 착한 고양이님 말씀 잘하셨어요. 네 번째, 내부 고발. 크, 정말 영화 같은 이야기죠. 내부 고발입니다. 자, 형님들 진짜 이게 참 영화 같은 이야기인데 이거 일반인들이 정말 모르는데 이 내부 고발이 정말 무서운 거예요. 자, 불법하는 사람들은 심장이 얼마나냐? 진짜 심장이 이만해서, 진짜 심장이 남들보다 이만해서 불법 일을 할까요? 아니요. 심장 진짜 요만한 새끼들도 많이 합니다. 왜? 돈을 많이 벌고 먹고 살아야 되니까. 자기는 안 걸리면 깜빵 안 가니까 라는 생각에 불법 일을 일반 사람들이 많이 저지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내부 고발은 무슨 경우가 있냐? 하, 여기 내부 고발 말씀 잘하셨어요. 내부 고발은 예를 들어 직원이 네 명이 있고 사장이 뭐 세 명이 있고 간부가 한 세 명이 있어서 열 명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이 열 명이라는 사람한테 갑자기 사이트 고객센터로 날라오는 거야. 내가 예를 들어 사또면, 아니 사또라 하지 마. 나 이게 뭔가 부정타니까. 예를 들어 이름이 홍길동이야. 사이트 주인이. 고객센터에다가 홍길동, 야 홍길동 이 새끼 신상 정보를 고객센터에 다 넘기면서 너네 내가 신고했으니까 너네 다 잡힌다 라고 겁을 줍니다. 그러면 이 고객센터를 처음에 보는 게 누구겠어? 직원이겠죠? 직원은 보고 일단 깜짝 놀라서 쫄아요. 간부한테 전달이 되고 이 간부도 쫄아요. 간부는 사장한테 전달이 되면 간부도 쫄아요. 아, 사장도 쫄아요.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사장이든 직원이든 간부면 이런 상황 나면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어? 야, 좀 채팅은 좀 집중하는 건 좋은데 채팅은 좀 치면서 듣자, 형님들. 어? 집중하는 건 굉장히 좋아. 어? 근데 좀 채팅은 좀 쳐주자. 이 방송이고 영상이니까, 형님들. 이거, 이거 또 영상 보시는 분들도 궁금하니까. 어? 알겠지? 너무 집중하지 말고 좀 채팅도 좀 치면서 보자. 어? 겁먹겠죠? 너무너무 무서워. 그럼 이럴 때 무슨 일이 생기겠어? 어? 이럴 때 생기는 일이 여러분들 무슨 일이겠어요? 자, 존나 무서워. 근데 이 내부 고발에는, 이 내부 고발에는 무슨 일이 있냐면, 예를 들어 내가 사장 중에 한 명이야. 어? 내가 이 세 명 사장 중에 한 명이야. 근데 죽을 때 열 명이 다 죽으면 이 새끼들이 의리의리가 있다고 해도 분명히 누군가는 나라도 살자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 어? 왜 하게 돼? 인간이니까. 예를 들어 열 명이 있는데 아홉 명은 다 혼자야. 근데 나는 예를 들어 어머니 혼자 아프신 분이 있고, 어? 예를 들어 자식이 있고, 결혼을 했고, 뭐 우리 가족 중에 아픈 사람이 있고, 이런 게 있어. 그러면 인간이라면 이기적으로 변하는 거지. 나는 정말 힘들어서 이 사람들이랑 같이 했는데 내가 너무 지금 힘든 거야. 그러면 내부 고발을 어차피 좆돼서 걸릴 거를 얘는 어떻게 해? 이 아홉 명을 다 깜빵으로 보내는 대신 나는 살아버리는 방법이 있어. 그게 뭐야? 특별 사면이야. 경찰한테 가서 내가 고발하는 거야. 내가 사실은 불법 사이트를 운영하는 사람인데 여기 있는 애들을 다 잡아가라. 그러면 이 경찰이 대신 넌 살려주겠다. 감형을 받아요. 그래서 이 내부 고발이라는 게 자수죠. 자수하면서 나는 이 사람들한테 내가 모든 고발을 했으니 나는 특별 사면 같은 걸 받는 거야. 이렇게 해서 또 내부 고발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첫 번째 내부 고발. 내부 고발에도 종류가 형님들 당연히 당연히 여러 가지가 있겠죠. 맞죠? 네, 아무리 내부 고발이라도 지금 제가 말한 꼴랑 한 가지의 내부 고발만 있겠어요? 이 불법 세계라는 게, 인간이라는 건 제가 제 영상 중에 워킹데드 미드 게임 영상 찍어놓은 게 있어요. 형님들 이걸 보면 인간이라는 게 이 좀비보다도 무섭다는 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형님들이 꼭 제 영상 중에 구독을 좀 눌러주시고 이 유튜브 영상 중에 워킹데드를 한번 꼭 보셨으면 좋겠네요. 인간이 얼마나 무서운 존재인지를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리고 신고 드립 하지 마세요. 뭐가 신고야. 지금 썰 풀고 있는데 썰 푸는데 뭐가 신고야. 내가 저 불법 광고하니? 불법 하지 말라고 이런 바닥이 있고 이런 바닥이 굉장히 더럽다고 썰 풀고 있는데 여기서 뭘 그런 얘기를 하냐 나한테. 어? 자, 일단 유튜브 먹튀에 관해서 일 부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부에서 뵐게요. 그거는 일반적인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고 그거 이외에도 굉장히 많은 변수가 있어요. 그럼 과연 그 안에서 어? 무슨 변수가 있을지 제가 형님들에게 이 영상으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어, 사이트가 열려 있는데 자, 먹튀를 하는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어, 너무 할 말이 많은데 어, 첫 번째 첫 번째 방금 말했듯이 자금 부족. 자금 부족. 어, 이거는 다들 아시다시피 진짜 돈이 없어서 먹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이건 첫 번째 경우예요. 두 번째, 애초부터 애초부터 먹튀 사이트로 만든 거야. 애초부터 여기 사이트의 목표는 목, 먹튀예요. 이런 사이트가 있어요. 이게 왜 무슨 일이냐? 그냥 사이트 열어놓고 사람 들어와서 배팅 가게 만들어. 배당 말도 안 되게 좋게 많았고 첫 충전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막 박아줘. 그 다음에 배팅 가게 만들어. 근데 따서 환전해? 그럼 잘러. 또 잘러. 잘러. 그냥 이런 식으로 계속 들어온 애들마다 돈만 받고 자르고 자르고. 이런 아예 애초부터 먹튀 사이트로 전향한 사이트. 두 번째 사이트 먹튀하는 사이트. 이건 애초부터 먹튀 사이트야. 이런 경우는 좀 드물긴 한데 은근히 많아요. 이런 사이트가 어디 있냐면 형님들이 많이 보시는 라이브 스코어 같은 그런 사이트를 보시면 거기에 굉장히 막 광고 사이트 많잖아요. 그런 데를 들어가시면 이런 경우를 많이 당해요. 그러니까 광고비 한 백만 원, 이백만 원 투자해서 광고 걸어놓고 그런 데서 들어오는 애들 피 빨아먹는 거죠. 한 달 동안. 왜냐면 서버비보다 어떻게 보면 많이 나오니까. 근데 제가 볼 때 이거는 이런 애들도 은근히 아직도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어, 세 번째 같은 경우는 무슨 일이, 제가 좀 빨리빨리 설명해 드릴게요. 형님들 지루하지 않으시게. 세 번째는 프로그래머. 어, 프로그래머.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뭐냐면 그냥 나는 먹튀할 생각이 없었어. 나는 정말 먹튀할 생각이 없었다. 근데 이 프로그램의 주인, 주인이 프로그램을 그냥 갖고 엎어버리는 거야. 뭔 말인지 알아요? 자기가 갖고 가서 회원 정보 싹 다 바꾸고 이런 경우가 있어요. 프로그래머들이 이 프로그래머들이 하, 갑자기 여기서 또 좀 새는 얘기 한번 할게. 프로그래머들이 얼마나 영리하고 싸가 진짜 사악하냐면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나온 이 프로그래머들이 왜 죽냐. 얘네들이 얼마나 정말 영리하고 나쁜 새끼들이 많냐면 프로그래머 잘 생각을 해봐. 이 프로그램을 내가 만들었는데 누구보다 이 프로그램을 잘 알고 이 프로그램에 대한 이해도가 높고 이 프로그램을 장난감처럼 가지고 놀 수가 있는 사람이야. 맞아 아니에요? 형님들이 예를 들어서 A를 만들었어. 그럼 형이 A 누구보다 잘할 거 아니야. 왜? 내가 만들었으니까. 이 사람들도 똑같아. 자기가 만든 거야. 근데 이타던데 착한 고양이님 말씀 잘하셨어요. 네 번째, 내부 고발. 크, 정말 영화 같은 이야기죠. 내부 고발입니다. 자, 형님들 진짜 이게 참 영화 같은 이야기인데 이거 일반인들이 정말 모르는데 이 내부 고발이 정말 무서운 거예요. 자, 불법하는 사람들은 심장이 얼마나냐? 진짜 심장이 이만해서, 진짜 심장이 남들보다 이만해서 불법 일을 할까요? 아니요. 심장 진짜 요만한 새끼들도 많이 합니다. 왜? 돈을 많이 벌고 먹고 살아야 되니까. 자기는 안 걸리면 깜빵 안 가니까 라는 생각에 불법 일을 일반 사람들이 많이 저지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내부 고발은 무슨 경우가 있냐? 하, 여기 내부 고발 말씀 잘하셨어요. 내부 고발은 예를 들어 직원이 네 명이 있고 사장이 뭐 세 명이 있고 간부가 한 세 명이 있어서 열 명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이 열 명이라는 사람한테 갑자기 사이트 고객센터로 날라오는 거야. 내가 예를 들어 사또면, 아니 사또라 하지 마. 나 여기 뭔가 부정타니까. 예를 들어 이름이 홍길동이야. 사이트 주인이. 고객센터에다가 홍길동, 야 홍길동 이 새끼 신상 정보를 고객센터에 다 넘기면서 너네 내가 신고했으니까 너네 다 잡힌다 라고 겁을 줍니다. 그러면 이 고객센터를 처음에 보는 게 누구겠어? 직원이겠죠? 직원은 보고 일단 깜짝 놀라서 쫄아요. 간부한테 전달이 되고 이 간부도 쫄아요. 간부는 사장한테 전달이 되면 간부도 쫄아요. 아, 사장도 쫄아요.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사장이든 직원이든 간부면 이런 상황 나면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어? 야, 좀 채팅은 좀 집중하는 건 좋은데 채팅은 좀 치면서 듣자 형님들. 어? 집중하는 건 굉장히 좋아. 어? 근데 좀 채팅은 좀 쳐주자. 이 방송이고 영상이니까 형님들. 이거, 이거 또 영상 보시는 분들도 궁금하니까. 어? 알겠지?
너무 집중하지 말고 좀 채팅도 좀 치면서 보자. 어? 겁먹겠죠. 너무너무 무서워. 그럼 이럴 때 무슨 일이 생기겠어? 어? 이럴 때 생기는 일이 여러분들 무슨 일이겠어요? 자, 존나 무서워. 근데 이 내부 고발에는 이 내부 고발에는 무슨 일이 있냐면, 예를 들어 내가 사장 중에 한 명이야. 어? 내가 이 세 명 사장 중에 한 명이야. 근데 죽을 때 열 명이 다 죽으면 이 새끼들이 의리의리가 있다고 해도 분명히 누군가는 나라도 살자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 어? 왜 하게 돼? 인간이니까. 예를 들어 열 명이 있는데 아홉 명은 다 혼자야. 근데 나는 예를 들어 어머니 혼자 아프신 분이 있고, 어? 예를 들어 자식이 있고, 결혼을 했고, 뭐 우리 가족 중에 아픈 사람이 있고, 이런 게 있어. 그러면 인간이라면 이기적으로 변하는 거지. 나는 정말 힘들어서 이 사람들이랑 같이 했는데 내가 너무 지금 힘든 거야. 그럼 이 영상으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어, 사이트가 열려 있는데, 자, 먹튀를 하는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어, 너무 할 말이 많은데, 어, 첫 번째, 첫 번째, 방금 말했듯이 자금 부족. 자금 부족. 어, 이거는 다들 아시다시피 진짜 돈이 없어서 먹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이건 첫 번째 경우예요. 두 번째, 애초부터 애초부터 먹튀 사이트로 만든 거야. 애초부터 여기 사이트의 목표는 목, 먹튀예요. 이런 사이트가 있어요. 이게 왜 무슨 일이냐? 그냥 사이트 열어놓고 사람 들어와서 배팅 가게 만들어. 배당 말도 안 되게 좋게 많았고 첫 충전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막 박아줘. 그 다음에 배팅 가게 만들어. 근데 따서 환전해? 그럼 잘러. 또 잘러. 잘러. 그냥 이런 식으로 계속 들어온 애들마다 돈만 받고 자르고 자르고. 이런 아예 애초부터 먹튀 사이트로 전향한 사이트. 두 번째 사이트 먹튀하는 사이트. 이건 애초부터 먹튀 사이트야. 이런 경우는 좀 드물긴 한데 은근히 많아요. 이런 사이트가 어디 있냐면 형님들이 많이 보시는 라이브 스코어 같은 그런 사이트를 보시면 거기에 굉장히 막 광고 사이트 많잖아요. 그런 데를 들어가시면 이런 경우를 많이 당해요. 그러니까 광고비 한 백만 원, 이백만 원 투자해서 광고 걸어놓고 그런 데서 들어오는 애들 피 빨아먹는 거죠. 한 달 동안. 왜냐면 서버비보다 어떻게 보면 많이 나오니까. 근데 제가 볼 때 이거는 이런 애들도 은근히 아직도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어, 세 번째 같은 경우는 무슨 일이, 제가 좀 빨리빨리 설명해 드릴게요. 형님들 지루하지 않으시게. 세 번째는 프로그래머. 어, 프로그래머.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뭐냐면 그냥 나는 먹튀할 생각이 없었어. 나는 정말 먹튀할 생각이 없었다. 근데 이 프로그램의 주인, 주인이 프로그램을 그냥 갖고 엎어버리는 거야. 뭔 말인지 알아요? 자기가 갖고 가서 회원 정보 싹 다 바꾸고 이런 경우가 있어요. 프로그래머들이 이 프로그래머들이 하, 갑자기 여기서 또 좀 새는 얘기 한번 할게. 프로그래머들이 얼마나 영리하고 싸가 진짜 사악하냐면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나온 이 프로그래머들이 왜 죽냐? 얘네들이 얼마나 정말 영리하고 나쁜 새끼들이 많냐면 프로그래머 잘 생각을 해봐. 이 프로그램을 내가 만들었는데 누구보다 이 프로그램을 잘 알고 이 프로그램에 대한 이해도가 높고 이 프로그램을 장난감처럼 가지고 놀 수가 있는 사람이야. 맞아 아니에요? 형님들이 예를 들어서 A를 만들었어. 그럼 형이 A 누구보다 잘할 거 아니야. 왜? 내가 만들었으니까. 이 사람들도 똑같아. 자기가 만든 거야. 근데 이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사이트를 망하게 하는지 아세요? 자, 사이트가 예를 들어서 회원이 천 명이 있어. 어? 천 명이 있어. 그러면은 이 천 명 중에